여러분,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비유를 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입니다. 고린도전서 2장 14절을 보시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육에 속한 자, 즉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, 푸시키코스, 단지 혼적인 사람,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는 자, 그들은 성령의 일을 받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고 그 말이 어리석게 보이고 그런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두 가지는 뭔가?